혹시 여러분 인생이 좀 무기력하고 힘이 빠지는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으세요? 언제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학생들 같으면 열심히 공부했는데 학업이 성적이 오르지 않을 때, 또는 학교 진학에 실패할 때, 청년들 같으면 취업에 실패할 때, 또는 연애가 깨질 때, 또 기성 어떤 배우자와 또 다툴 때, 자식이 속을 썩일 때, 일터나 사업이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종종 힘을 잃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뭔가를 실패했다는 것 자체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열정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열정이 사라지면 쉽게 무기력해지고 목적의식도 다 사라지게 됩니다. 왜 뜨겁던 사랑이 식습니까? 상대에 대한 열정이 식은 거예요. 왜 이 예배가 지루해집니까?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식은 거예요. 왜 공부가 재미없고 일하는 게 너무 흥미가 없습니까? 공부와 일에 대한 열정, 흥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자꾸 다른 이유를 찾으려 할 때가 많아요. 나이가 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월급이 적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계가 불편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리가 멀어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나름의 이유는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열정이 식었기 때문이에요. 잘 나가는 기업과 위태위태한 기업의 차이점이 뭡니까? 기업 구성원들이 열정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서 판가름이 납니다. 잘 나가는 교회와 위태로운 교회의 차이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성도들이 열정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서 이미 승부는 끝나는 거예요. 결국에 문제는 우리에게 열정이 있느냐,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에 대한 열정이 있느냐, 그리고 내가 섬기는 일터나 가정이나 교회나 사업장에 대해서 열정이 있느냐, 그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다른 어떤 열정보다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열정, 또 복음에 대한 열정, 교회에 대한 열정은 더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고 점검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 예수님을 우리는 책을 통해서만 만났을 뿐입니다. 그러니 때로 의심과 회의감이 들어올 때가 많아요. 뜨겁던 믿음이 순식간에 식어버립니다. 우리 믿음이 그래요. 다시 말하면 이 믿음의 열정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어떻게 해야 나의 이 믿음이 계속해서 뜨거워질지, 이 믿음의 열정이 다시금 쓰임받을 수 있을지 우리는 날마다 점검을 할 필요가 있다는 말이죠. 그런 이유 때문에 새해를 맞이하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갈렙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열정이 어떤 것이었는지, 그의 열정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14절 이런 말씀이 적혀 있어요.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습니다.
여기 맨 마지막에 나오는 문장이 갈렙의 열정이 어떤 것인지를 잘 대변해 줍니다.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라는 거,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앞에 가고 계시고 갈렙은 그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다녔다는 겁니다. 이게 갈렙의 열정이에요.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뒤에 바짝 뒤따르는 것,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열정이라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본받아야 할 열정은요, 내가 막 그냥 무슨 막 힘으로 능력으로 아니면은 막 무슨 막 혈기를 부리면서 또는 돈을 가지고서 앞에서 막 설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열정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앞에 가시고 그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가는 열정이에요. 너무 멀어져도 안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도 않고 하나님이 앞에 가시는데 그 뒤에 바짝 붙어 따라가는 거, 우리는 이걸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열정, 이 갈렙의 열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핵심이 뭐냐면 바짝에 있습니다. 바짝. 바짝 붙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6장 38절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이 땅에 오셔가지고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사셨던 예수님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뭔가를 하려 오신 게 아니라 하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셨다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께서 앞에 가시고 그 뒤에 예수님이 바짝 붙어서 따라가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가시는데 그 뒤에 예수님께서 바짝 붙어서 함께 동행하는 그런 열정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2장 26절에 우리를 향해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가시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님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오라고 요청을 하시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열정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뒤를 따르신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 뒤에 바짝 붙어 가는 거예요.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뭡니까? 광야 여정에 동행하소서예요. 광야 여정에 동행하소서 그러니까 이걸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광야에 가니까 막 모래바람이 불어옵니다. 또 태양이 막 장렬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막 앞에서 막 설치고 막 걸어가겠다, 그러면 예수님 와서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와서 나를 좀 도와주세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광야의 여정에 하나님이 먼저 앞에 가시고 내가 그 뒤에 바짝 붙어서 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광야 여정에 동행하겠다라는 이야기란 말이에요. 바로 이게 갈렙에게서도 발견되는 열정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앞에 가시고 그 뒤에 갈렙이 바짝 붙어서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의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가는 이와 같은 열정이 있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갈렙은 하나님의 뒤에 바짝 붙어서 가는 이 여정 가운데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이 갈렙의 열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모습으로 구체화되냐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는요, 이 하나님을 뒤따르는 열정은 도전하는 열정입니다. 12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 갈렙이 누굽니까? 본문 7절에 보면 40세에 가나안 정탐꾼으로 나섰다가 여호수아와 함께 딱 두 사람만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1세대 가운데 다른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오로지 여호수아와 갈렙만 생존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엄청난 공을 세운 인물이에요. 누구보다 앞서서 이 광야 여정에서 힘을 썼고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에도 정복전쟁에 앞장을 섰고, 그러니 가나안 땅을 배분할 때 이 혁혁한 공을 따라서 대우를 받아 마땅합니다. 누구보다 좋은 땅을 받아 마땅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방금 읽어드린 말씀에 의하면 갈렙은 자신이 마땅히 받을 만한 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직 이스라엘이 정복하지 못한 저 산지 헤브론, 저 땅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저기를 정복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미 정복이 끝난 게 아니라 아직 정복되지 않은 저 땅을 내가 가서 정복을 해서 내 땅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자신의 나이가 지금 85세인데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를 부르며 <laughs> 남이 이미 다 끝내놓은 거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개척을 하겠다는 거예요. 도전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85세 할아버지 정신이 이상한 겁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 갈렙은 대단히 계산적입니다. 자기 자신을 잘 알아요. 자신의 나이가 85세라는 걸 압니다. 또 적들이 누구인지도 압니다. 저 산지가 얼마나 험한지도 잘 압니다. 저 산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낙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6장, 민수기 13장에 의하면 아낙 사람들은 네피림의 후손이에요. 키가 커다란 거인들입니다. 갈렙이 도전하겠다고 선포한 이 산지의 이름이 헤브론인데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고 돼 있어요. 아르바는 당대의 아주 뛰어난 장수였습니다. 이처럼 난공불락의 산지 요새이고 그곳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는데 갈렙이 선포하는 겁니다. 본문 12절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일부분을 다시 읽어드리죠. 과연 거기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갈렙을 보세요. 갈렙은 열정의 사람이에요. 다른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에 가시고 그 뒤에 바짝 붙어서 가는 열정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갈렙은 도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여러분 무모한 도전이 아닙니다. 그는 도전을 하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배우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갈렙은 헤브론 산지에 누가 살고 있는지를 이미 조사를 끝냈습니다. 거인들입니다. 아낙 자손들입니다. 왜 무섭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갈렙이 도전을 하겠다고 선포하면서 나는 배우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뭘 배우겠다라는 거냐? 하나님을 배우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무엇을 배우겠다는 겁니까? 저 헤브론도 기럇 아르바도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배우겠다는 거예요. 저 기골이 장대한 아낙 사람들도 하나님의 이 손바닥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겠다는 겁니다. 이게 갈렙의 도전 정신이에요. 저는 이게 여러분 핵심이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열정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는 도전하는 열정으로 구체화되고, 이 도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배우는 것으로 구체화됩니다. 어떤 배움입니까? 어린 시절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그 골목에서 이렇게 놀 때를 보면요, 그 아이들이 이렇게 함께 놀다가 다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작은 아이가 집에서 큰 형님을 모시고 옵니다. 큰 형님을 모시고 오면 이제 그 형을 갖다가 앞에 내세우고 자기는 그 뒤에 숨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다른 애들이 꼼짝을 못하죠. 그러면 이 아이가 막 그냥 의시되는 거예요. 그때 배우는 게 뭐예요? 야, 우리 형 힘세다. 우리 형 얼마나 능력 있는지 모르겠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뒤를 바짝 뒤따르는 열정, 그래서 도전한다라는 거, 그건 여러분 내 능력을 시험하거나 내 어떤 힘을 과시하거나 이걸 증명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럼 뭡니까? 아, 여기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구나. 저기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이구나. 이걸 여러분 우리가 확인하기 원한다는 말입니다. 수년 전에 한국의 이 대학교 도서관의 대출 현황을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 대학교 도서관의 대출 1순위가 무협지였어요. 그때는 그랬어요. 저는 이 결과가 참 어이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협지를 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한국의 교육 현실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요, 청소년기를 보내면서 겨우 읽는 게 뭘 읽냐면 교과서 읽고 그 다음에 참고서 읽는 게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문제 푸는 기술만 익혀요. 진짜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어려운 책도 읽어보고 고전도 읽어보고 그리고 그런 책들을 자기의 것으로 이해를 하고 습득을 해서 체득을 해가는, 이게 진짜 공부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걸 안 하는 거예요. 오로지 그냥 문제 푸는 연습만 합니다. 이게 여러분 도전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청소년이나 청년들만의 문제겠습니까? 아니에요. 이거 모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뒤를 따른다라는 거 어떤 겁니까? 어려워 보이는 것도 내가 붙들고 그것을 씨름하고 그 자리에 내가 뛰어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내 능력을 증명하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참으로 능력 있는 분이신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능력 있는 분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열정, 다른 거 없습니다. 도전하는 거예요. 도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겠다는 자세입니다. 여러분, 이 한 해 새해를 맞이하고 우리가 이제 걸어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열정으로 충만해지시고 나아가 도전하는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리가 어디가 되었든, 그게 병이 되었든, 또는 뭐 사업이 되었든, 가정이 되었든, 자녀들이 되었든, 그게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야, 여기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구나, 여기도 하나님이 일하시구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뒤따르는 열정이 우리 모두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하나님의 뒤를 바짝 뒤따르는 열정은 긍정적인 시선이 함께 하게 됩니다. 본문 6절의 말씀 읽어드리죠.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여러분, 이 9절에 보면 갈렙의 집안이 소개되고 있어요. 갈렙을 가리켜 여분네의 아들인데 그니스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죠. 그러니까 갈렙은 그니스 집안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 그니스라고 하는 이름을 우리가 추적을 해 가다 보면 이스라엘 지파의 족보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야곱의 12 아들들, 이스라엘을 구성하는 12 지파의 족보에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디에 나오냐? 에서의 족보에 그 비슷한 이름이 나옵니다. 창세기 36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이 에서의 족보에 지금 마지막에 언급된 그나스가 갈렙의 집안인 그니스와 가장 비슷한 이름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갈렙이 오리지널 야곱의 자손이 아니고, 그러니까 오리지널 이스라엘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다시 말하면 무슨 이야기냐면요, 원래 혈통적으로는 순수 유다 사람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 갈렙은 자기 당대에 혹은 자기의 윗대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작정을 하고 자신의 국적을 에서 집안 에돔에서 지금 야곱의 집안 이스라엘로 옮긴 겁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가운데에서도 유다의 지파에 가입을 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갈렙이라는 인물 자체는 사실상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이주민과 같은 거예요. 아니면 이주민의 후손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주민으로 살아갈 때 제일 큰 어려움이 뭘까요? 차별 대우받는 거죠. 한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 이민 가서 살면 어때요? 차별 대우받는 것이 제일 서럽다 그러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에 와서 살고 있는 이주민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보이지 않는 벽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 안산제일교회에서 어릴 때부터 자란 분들과 달리 이제는 다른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분들도요, 우리 교회에 오면 보이지 않는 벽을 느낀대요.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마치 지금 그와 같은 것이 뭐냐면 갈렙의 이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런 어떤 그 모습 가운데서 긍정적인 시선을 갖는 거 어렵습니다. 차별당하고 또는 왕따를 당하고 늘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자신이 상처투성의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고 긍정의 훈련을 참 잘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순수한 오리지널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지만 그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결국에는 유다 지파의 차세대 리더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를 대표해서 가나안의 정탐꾼 12명 중에 한 사람이 되고 그곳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까? 이처럼 여러분, 갈렙은 40살의 나이에 이미 이주민 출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열정과 긍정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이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갈렙에게 맨날 좋은 일만 있었냐? 그건 또 아닙니다. 사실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모세로부터 리더 교육을 받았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두 명의 차세대 리더로 이제 택하여서 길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어떻게 합니까? 최종 리더로 여호수아를 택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1인 지도체제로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갈렙은 top 리더의 자리에 발탁이 되지 못한 거예요. 밀려난 겁니다. 얼마나 아쉬웠겠어요. 야, 내가 저기 올라갈 수 있었는데 올라가지 못했다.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갈렙이 전혀 불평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존중하고 순종을 하면서 이 가나안의 정복전쟁을 앞서서 행합니다. 그리고 85세의 나이에 이 정복전쟁이 끝나고 이제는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헤브론 가장 거친 산지 기럇 아르바를 나에게 주십시오. 내가 정복하겠습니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뒤를 지금 바짝 따르고 있는 이 갈렙의 열정이라는 거, 이처럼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수반되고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무조건 내 뜻대로 다 잘 될 것이다, 이런 어떤 유아기적인 사고방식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무조건 잘 될 것이다, 이게 아니에요.
내 뜻대로 모든 것이 바라던 대로 될 것이라는 식의 긍정이 아니에요. 그럼 뭡니까? 내 뜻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내 고집이 꺾이기도 하고 자존심이 꺾이기도 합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앞서가는 길에 바짝 붙어가지고 졸졸졸졸 뒤따르다 보니까 뭘 믿는 거냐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이걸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열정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이 기본적으로 함양되게 됩니다. 지금 갈렙에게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긍정적인 시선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뒤를 바짝 붙어서 따라다니는 과정 가운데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어가는 것, 이것을 체감해 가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언어가 달라져요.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가 달라지고 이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되게 좋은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맨날 나쁜 것만 봐요. 나쁜 것만 묵상을 합니다. 그걸 나쁜 것만 계속 쳐다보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때요? 긍정의 기운이 자랄 틈이 없어요. 믿음이 병듭니다. 맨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할 것밖에 생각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열받는 일이 생기면 바로 그냥 막 언성이 높아져요. 화가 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뒤를 따르다 보면 그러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뒤에 바짝 붙어서 가게 되면 시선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정의 시선을 배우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갈렙이 40년 동안 하나님의 이 광야에서 일하시는 것을 바짝 붙어서 봤잖아요. 문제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날마다 사고를 칩니다. 문제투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에 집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언제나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것을 봤단 말이에요. 문제에 집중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 지금 갈렙에게도 바로 그 긍정의 시선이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저것도 마음에 안 들어, 저 사람 왜 저렇게, 이 사람 이렇게, 이렇게 맨날 불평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행하시는 행적들을 고루 보고 나서 내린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결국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실 것이다. 올 한 해 동안에 여러분, 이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뒤에 바짝 붙어서 따라가는 열정의 사람 되시고 그 가운데 긍정의 시선이 여러분 가운데 장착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열정은 친절함과 관용이 따라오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은 경우에 나이가 들고 또 신분이 높아지게 되면 어떻게 행동합니까? 감사가 없어져요. 대신에 자신을 인정해달라고 섭섭하다고 불평하는 소리가 훨씬 많아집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도 꽤 많죠. 교회 말고요, 다른 데. <laughs> 꼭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일을 할 때는 나타나지 않고 뭔가 꼭 회식할 때만 나타나는 이 얄미운 미꾸라지 같은 존재들이 있어요. 있죠? <laughs> 이런 사람들 상대하는 것도 참 힘든 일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런 분들이 잘 걸리는 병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섭섭병입니다. 섭섭병. 진짜 이건 약도 없어요, 여러분. 어지간해서는 치유도 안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래도 안 물러가요. 이게 신앙을 갉아먹고 우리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고 병들게 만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십시오. 갈렙이 사실상 제2인자 아닙니까? 여호수아의 그 다음이 갈렙이에요. 그런데 갈렙은 자기를 지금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섭섭하다고 투덜대고 있습니까? 자기 공로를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뭐 그냥 막 투덜댑니까? 젊은 놈들이 저기 저 어려운 데 가가지고 말이야, 저 산지도 정복하려고 해야지 왜 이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고 있냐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 꾸중합니까? 전혀 그런 분위기가 없어요. 오히려 자신은 그저 친절과 관용을 베풀면서 내가 가겠다고, 힘든 자리에 내가 가겠다고 이렇게 지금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갈렙은요, 40년 동안 그 하나님의 뒤를 바짝 붙어서 따라다녔어요. 그 하나님의 어떤 그 일하심을 보면서 뭘 깨달았습니까? 하나님의 헤세드를 깨달은 거예요. 앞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문제보다는 문제 해결하는 걸 봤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와 함께 또 다른 하나님의 성품이 뭐예요? 사람들이 사고를 칩니다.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그냥 무조건적으로 심판을 하시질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사랑을 베푸시는 거예요. 긍휼을 베푸시는 거예요. 누군가의 실수를 덮어주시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이 갈렙이 고스란히 배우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갈렙은 하나님의 뒤를 바짝 따르면서 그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가운데 그냥 막 혈기로 아니면 나만 옳다고 내 뜻만 맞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도리어 친절함과 관용으로 다른 사람들 대하는 것이 자기 스스로에게 장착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갈렙이 어떻게 이와 같은 친절과 온유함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을까? 분명히 자기도 힘든 일이 많았을 텐데 어떻게 이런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겠습니까? 간단합니다.
내가 녹슬어서 없어지기보다는, 버려지기보다는 차라리 닳아서 없어지는 길을 택하겠다. 이게 여러분 갈렙의 마음이었습니다. 남에게 대접받고 인정받는 것만 기대하며 살면 어떻게 됩니까? 쓰임받지를 못해요. 내가 쓰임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현역에서 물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사역에서 은퇴를 합니다. 그러면 인정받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도 잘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녹슬어요. 그리고 녹이 가득하게 되면 버림받는 겁니다. 갈렙은 그런 길을 택하지 않은 겁니다. 녹슬어서 버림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은퇴하지 않고 끝까지 닳아서 없어지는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힘든 길을 가면서 몸이 닳아지고 없어지고 피곤하더라도 내가 이 길을 가겠다는 겁니다. 이 거룩한 열망이죠. 욕심이에요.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지금 제대로 쓰임받겠다고 하는 사람이 되기로 작정하면 다른 이들에 대해서 불평할 것도 없어요. 원망할 것도 없어요. 오히려 어떻게 하면 하나님처럼 상대방에게 관용을 베풀고 친절을 베풀 수 있을까? 이것만 연습하는 겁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친절해져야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맨날 그냥 어떤 그 인상만 쓰게 되고 또 이 어떤 막 화만 내면요, 사람들이 주변에 없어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관대해져야만 인생의 아름다움이 묻어납니다. 나이가 들어서 사람들 앞에서 화내면 그 실패한 인생입니다. 점점 웃고 참고 그렇게 될 때 진짜 어른 되는 거 아닙니까? 어린 손자나 손녀들 보세요. 왜 할머니 할아버지 좋아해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엄마 아빠는 맨날 꾸중을 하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는 우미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좋아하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그냥 바짝 달라붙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이 갈렙의 열정이라는 거 어떤 열정입니까? 날카롭고 예리하고 칼날 같은 그런 열정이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나만 옳다, 못 먹어도 고다 이런 게 아니에요. 앞서가시는 하나님 뒤에 바짝 붙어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품으시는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친절과 관용을 베풀면서 내가 녹슬어서 버림받는 존재가 되기보다는 어려운 길일지라도 닳아서 없어지는 그런 인생 살겠노라, 그렇게 선포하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젊은 것들 안 하니까 늙은 나라도 하겠다, 이 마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누구를 비난하거나 누구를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 내가 필요한 자리, 거기 가서 내가 헌신하겠다, 이런 열정으로 지금 나가는 거 아닙니까? 진정한 이런 열정이 친절과 배려로 완성이 되어 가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런 열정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앞서가심에 뒤를 바짝 따르는 이 열정 얼마나 멋있습니까? 올 한 해 여러분, 하나님의 뒤를 바짝 따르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열정은 우리를 도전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정말로 세상 모든 곳에서 곳곳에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깨닫게 만드는 겁니다. 배우게 만드는 거예요. 또한 이 열정은 우리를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듭니다. 또 이 열정은 우리로 하여금 친절과 관용을 베풀 줄 아는 넉넉한 사람이 되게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 피부가 늙어가는 거 괜찮아요.
주름이 생기는 거 괜찮아요. 눈가에 잔주름 생기는 거 아무 문제 없어요. 정한교 장로님이 다 펴줍니다. 다리 좀 다치고 뭐 허리 아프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신태식 장로님이 다 고쳐줘요. 또 치아가 좀 안 좋으면 어떻습니까? 정기범 장로님이 임플란트 다 해줍니다. MRI 찍어야 될 일이 있으면 사랑의 병원에 이기현 장로님이 다 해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녹슬어가지고 버림받는 인생 되기보다는 닳아 없어질지라도 그렇게 내가 현역으로 뛰면서 쓰임받을 수 있는 자리에 달려나가는 열정의 사람으로 우뚝 서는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2023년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뒤를 바짝 따르는 열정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배우는 일에 멈춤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만사를 건강하게 해석할 줄 알게 하시고 친절과 관용을 이웃에게 베푸는 넉넉한 마음의 소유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진정한 열정맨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